반도체 2차전지 주도 섹터가 미국도 국내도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초전도체 쪽으로 이슈몰이가 되면서 관련한 종목들의 움직임 굉장히 강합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가 빛나는 종목들 잘 찾아봐야겠죠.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48,500원에 지금 형성되고 있고, 고가는 8.55 상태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플러스 6.36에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자, 한미 반도체가 어떤 방향성으로 갈지 2차 전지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AI가 어떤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아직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AI가 왜 올라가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작년 한 해부터 가장 많이 오른 종목들이 어떤 것들인지, 어떤 종목들, 섹터들을 준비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초전도체에 지금 수급이 들어가 있지만 이 수급은 언제든지 반도체, AI 그리고 2차 전지 쪽으로 돌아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오늘 장이 좀 많이 밀린다고 해서 전혀 걱정하시지 않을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뉴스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이에요. 자, 이제 현대차하고 삼성이 맞잡고 반도체에 이제 설계를 들어갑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가 자율주행 자동차에 이제 사활을 건다는 거예요. 이제 반도체가 손이 닿는 곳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번에 들어가는 이제 투자되는 금액 자체가 지금 현대차에서 5천만 달러, 자, 약 한 642억 원 정도가 됩니다. 10조 원 달러 가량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1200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1200억 정도의 이제 투자가 들어가서 반도체, 자동차, 자율주행에 필요한 반도체를 직접 설계하겠다는 겁니다. 자, 2차 전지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AI 시장까지 섭렵해서 간다는 거. 이제 AI는 이제 기업의 솔루션에도 도입이 되는 거죠. 앞으로는 전 공정을 이제 모니터링한 후에 이제 공정 산포율도 줄고 수율을 이제 끄집어 올리는 겁니다. 자, 기술 공정이라는 시행착오에 대한 발생됐던 손실을 줄여간다는 겁니다. 기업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AI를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게 데이터 오류 수정하면서 손실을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반도체 시장의 화두는 이제 기술 경쟁이다. 이제 메모리 부분 역량도 확대하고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고객 수요도 그에 따라서 기술 경쟁이 선팔에 가른다는 겁니다. 이제 차량용 반도체도 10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의 이제 반도체를, 자, 기존의 차량용 반도체는 이제 내구성 중심으로 좀 갔다고 하면은, 자, 이제부터는 PC에 준하는 CPU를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자, 중앙 처리 장치를 탑재한 고성능 칩으로 이제 차량용 반도체를 사용된다. 자, 내연기관뿐만 아니라 전기차에는 당연히 이런 차량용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겠죠. 자, 지금 카이스트에서 AI 반도체보다 더 높은, 자, CPU가 있죠. CPU가 있고 GPU가 있고 이제는 LPU를 따로 만들어서 AI에 집중화된 반도체를 개발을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제 LPU 기반 자체가 appliance 서버의 지금 업계 최고의 고성능을 지금 엔비디아 A100보다도 더 빠른 슈퍼컴퓨터보다 성능이 최대 2.4배가량 높다고 합니다. 자, 왜 이런 게 필요하냐? 결국에는 하드웨어가 없이 이 소프트웨어만 가지고는 AI를 구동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결국에는 하드웨어에 집중화되지 않고서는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HBM 반도체 끌고 올라가겠죠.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AI 양자 컴퓨터 그리고 반도체 세 개 분야에 대중국 투자에 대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행정명령까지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정책 기조 자체가 일단 시장의 방향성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국가 안보 차원에서 결정이 이제 중국의 탈동조화 그리고 중국의 탈위험 차원에서 이제 선택했다고 이제 강조를 했는데 결국에는 중국을 견제하고 배제하겠다는 거예요. 반사 이익 구조로 어느 나라가 수혜를 볼 건지. 자, 국내적으로 계속 지금 반도체 호재성 기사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매출적인 성장성 이런 것들만 본다 하더라도 그렇고요. 지금 일단은 HBM 만드는 거는 이 D램을 차근차근 아파트 형태처럼 이렇게 쌓아가는 겁니다. 이걸 같이 엮어서 만들어가는 게 HBM이고 이게 GPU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픽 처리장치 지금 D메모리 반도체 AI 시장에서 HBM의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소프트웨어적인 면만 가지고 AI를 구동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결국에는 AI 관련된 서비스 기술로 발전에 따라서 받쳐줘야 되는 하드웨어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DDR4와 대비해서 약 한 6배에서 7배에 달하는 자, 불황을 맞은 지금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수익성이 개선이 된다. 최근에 AI 열풍 때문에 가격이 올랐습니다. 자, HBM 시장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자, 우리나라 시장 90% 이상, 90% 이상이 차지하고 있죠. 글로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조사 업체 트랜스포트에서 지금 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순입니다. 자, 53%, 38%, 9% 수준으로 지금 시장의 점유율 독과점 형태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글로벌 HBM 시장 전망으로 향후 4년 이후에서는 최소 3배에서 4배까지, 자, 4배까지 시장 capa를 늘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HBM 관련된 종목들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미반도체 오늘 좀 빠졌다고 해서 지금 45,750원 종가를 바라보고 가고 있지만 이 금액에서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 반도체 중에서도 메모리 반도체 비중이 점차 감소하고 있고 시스템 반도체 비중으로 이제 비중이 넘어가고 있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지금 매수 타이밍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조정은 필연적이었고 거기다 경고까지 들어오면서 우리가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 아름다운 조정의 시장이다. 지금 반도체 관련된 경영진의 대부분 종사자들이 거의 삼성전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런데 이 시가총액만 한다 하더라도 지금 한미반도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4조 5천억 규모예요. 자, 4조 5천억 규모인데 이게 고평가 됐느냐? 아닙니다. 자, 이거는 정말 굉장히 좀 저평가돼 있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한미반도체 어떻게 끌고 갈지, 지금 HBM, AI 시장 어떻게 끌고 갈지 궁금하신 분들은 자, 위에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자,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자, 문자로 숫자 1번으로 예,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래야지만 제가 카톡방 초대와 문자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 확실하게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비중까지 잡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비중이라는 건 내 투자금 대비해서 얼만큼 매수해야 되는지. 자, 예를 들어서 투자 금액이 너무 소액이다. 자, 100만원 갖고 운영을 한다 하면 비중 20%라고 하면은 20만원어치 자, 매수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투자금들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비중이라고 표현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한 종목을 선택해갖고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숫자로 1번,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하나 남겨주십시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개인 투자분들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식하면서 힘든 게 뭐예요? 자, 매매에 대한 타이밍이죠. 사실 내가 산 종목 누가 다 내 계좌를 지켜보는 것 같고 뭐 내가 산 종목에서 손실을 보게 되면은 손절 절대 안 합니다. 자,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덮어두고 마는데 자, 나중에 정말 3분의 1 토막, 반 토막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주식은 결국에는 철저하게 숫자 게임입니다. 자, 나는 정말 본전만 오면 팔게, 본전만 오면은 팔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본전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안 팔죠. 자, 내가 지금까지 손해본 게 얼마인데, 자, 10%, 그래도 20%, 자, 수익은 그 정도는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단기 차익 매물 나오면은 급락을 합니다. 그때 또 못 팔죠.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자, 나중에 정말 깡통 찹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장중에 드려도 직장인분들이나 자, 사업하시는 분들, 이거 매매 따라하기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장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딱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신 분들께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딱 한 종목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계좌 사이즈 크게 크게 불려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저가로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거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뭐 장황하게 차트라든지 재무제표, 뭐 시장 상황 이런 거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러다 보면은 기업 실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흡하면은 보고서 레포트들이 부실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종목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냐? 인간의 감성을 초월한 거예요. 자, 누구나 다 10% 수익 보면은 20% 수익 보고 싶고, 자, 20% 수익 보면은 자, 30% 그 이상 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이걸 중간에 끊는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개인 투자분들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 뭔가요? 자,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정말 많이 하죠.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뭐 경제 TV니 뭐 이렇게 나와갖고 좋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30%, 자, 이렇게 반토막 나버리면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삼전 뭐 네이버 카카오 뭐 안 좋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어떤 종목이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매매 타이밍들이 정말 중요한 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봐요. 그 이유는 누구는 사지 말아야 될 자리에 그 가격에 들어갔다는 거고 누구는 미리 사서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기업 가치, 뭐 실적 이런 거 중요합니다. 성장성도 중요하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일은 뭔가요? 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데 뭐 기업 실사, 뭐 보고서 이런 거 뭐 정말 알아듣지도 못하는 뭐 전문 용어 써가면은 10장 이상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김 부장은 여러분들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요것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재료, 그 재료의 지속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속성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대응 전략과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유튜브 채널 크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10만 구독자, 20만 구독자 만들고 100만 구독자 만들면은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가 자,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고 있다가 큰 상승 한번 나오면은 이 종목 괜찮겠다 하고 해가지고 관심을 갖게 되고 한 번 더 올라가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을 잡거든요. 이런 뉴스라든지 호재들 이런 거 터지면은 그때는 아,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하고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또 가고 또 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빠져버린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안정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저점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저점 매수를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예요. 자, 요것만 딱 아시면 돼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도짜리예요. 매도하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고 또 저점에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 타이밍 다시 들어갈 겁니다. 내 주머니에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연구원들이 기업 탐방 다니고 IR 들어가서 출시 예정 제품들, 뭐 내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이런 거, 그리고 증자, 자, 공시까지 다 확인하는데 이걸 매일같이 한다는 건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으신 거고요. 세력들이 우리 순진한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귀신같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큰 금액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10만 원이건 20만 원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100만 원이건 소액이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께 크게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복리로 불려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께 정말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 저 김 부장이 매도 사인 드리면은, 자, 매도 사인 드리면 매도 그냥 주문 금액에 걸어 두십시오. 하루 종일 핸드폰 보시고 컴퓨터 보실 수 없기 때문에 매도 주문 걸어 두시라는 거예요. 자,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저 김 부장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론에 이슈화돼 갖고 크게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거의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통신 보고 매매하시는데, 김 부장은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이런 텔레그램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A급 상장사 라인을 통해서 이 사실 확인을 다 한, 팩트 체크를 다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를 카톡방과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카톡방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자, 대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하이드로리튬 1197% 수익을 받습니다. 금양도 95%의 수익을 받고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실제 매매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허무맹랑하게 찌라시 카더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체결이라든지 개발, 뭐 M&A, 뭐 사실 체크, 팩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정적인 매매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계좌 사이즈 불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규 시장이 9시잖아요. 9시에 알려드리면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업무를 시작하는데 이때는 사실 매수라든지 매도 걸어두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1시간 전 8시경에 여러분들께 문자하고 카톡으로 알려드릴 거고, 실제 매매했던 종목들 유튜브 보시면은 이지라고 35% 수익을 받습니다. 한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15%, 20% 정도를 꾸준하게 복리로 불려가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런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이런 안정적인 어깨에 팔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은 그대로 매도하시고, 나중에 저점 매수 분명히 기회 있으니까 매도 안 하고 이 종목 너무 좋다 생각해갖고 보유하고 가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나중에 매도 안 하시고 괜히 물려가지고 나중에 욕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문자 안 주셔도 돼요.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만 생각할 겁니다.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 김 부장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정말 선물이에요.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셔야 되고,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하루에 엄선해서 확실하게 급등 나오는 종목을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를 인증을 해주시고요. 자, 이거 누르시고 문자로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하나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100% 무료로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임지고 끝까지 수익 매도할 때까지 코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 보다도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냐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부장이었습니다.